테슬라 Model Y 모델 삼용 디스플레이 화면 대시보드 팔 점 팔 인치 IPS 터치스크린 Linux 시스템 지원 AMD Ryzen CPU 와이어 CarPlay 포함 이십오만 칠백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테슬라 Model Y 모델 삼용 디스플레이 화면 대시보드 팔 점 팔 인치 IPS 터치스크린 Linux 시스템 지원 AMD Ryzen CPU 와이어 CarPlay 포함 이십오만 칠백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테슬라 Model Y 모델 삼용 디스플레이 화면 대시보드 팔 점 팔 인치 IPS 터치스크린 Linux 시스템 지원 AMD Ryzen CPU 와이어 CarPlay 포함 이십오만 칠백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테슬라 Model Y 모델 삼용 디스플레이 화면 대시보드 팔 점 팔 인치 IPS 터치스크린 Linux 시스템 지원 AMD Ryzen CPU 와이어 CarPlay 포함 이십오만 칠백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테슬라 Model Y 모델 삼용 디스플레이 화면 대시보드 팔 점 팔 인치 IPS 터치스크린 Linux 시스템 지원 AMD Ryzen CPU 와이어 CarPlay 포함 이십오만 칠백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